안녕하세요. 퓨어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뱃살을 꽁꽁 언 듯한 특수 분장을 해보려고 하는데 구하기 쉬운 재료들로 분장을 할 거예요. 창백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제 피부톤보다 훨씬 밝은 톤의 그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할게요. 혈색이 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 블러셔처럼 이렇게 규칙적이게 생기는 느낌보다는 이 레드를 너무 추워가지고 불규칙한 혈색? 그런 걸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살살살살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이런 눈썹이나 속눈썹 부분에 해줄 거예요. 근데 너무 양을 많이 하지는 않을게요. 눈이 약간 쌓인 듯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언더 속눈썹도 마스카라를 살짝 발라줄게요. 여기와 여기의 차이 보이시나요? 전체적으로 속눈썹을 다 바르는 게 아니고요. 눈 쌓인 듯하게 톡톡톡톡 어떤 부분은 뭉쳐있고 어떤 부분은 아예 거의 안 발린 곳도 있어야 되고 그런 불규칙한 느낌. 눈썹을 결 반대 방향으로 바르면 더 잘 발리거든요. 또 약간 뭉쳐있는 게 있으면 조금 더 눈 같고 그러니까. 평소 같으면은 좀 실리콘 재료를 사용을 할 텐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젤리를 이용을 해서 피부 얼은 듯한 효과를 낼 겁니다. 정말 흔히 구할 수 있는 이런 하리보 젤리나 아니면은 이런 젤리 다 됩니다. 근데 좀 컬러감이 파란색이 필요해서 제가 이, 이 젤리를 고른 거고요. 이거는 약간 스킨? 피부톤과 비슷해서 구매를 했어요. 색소를 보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젤리가 그 젤라틴이잖아요. 근데 특수 분장 재료 중에서도 젤라틴이 있어요. 그래서 젤라틴을 특수 분장 재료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젤리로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건 저도 처음이거든요. 시중에서 찾을 수 있는 재료로 분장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많아가지고 한 이 정도면 충분할 건데 컬러는 이 정도만? 뭐 파란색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어, 투명한 색깔도 있고 뭐 주황색도 있고 이 정도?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또 돌려줄 거예요. 찬물에 닦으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 정도 되면 만질 수 있어요. 으, 느낌 이상해. 이렇게 되거든요. 젤리가 녹으면. 피부에 붙일 건데요. 아주 얇게 만들어서 이걸 잘 만들어야 돼. 으, 찝찝 그 자체야. 이거 진짜 지울 때 가관이겠다. 눌러서. 어, 피부가 언 듯한 이렇게 광택을 내야 되거든요. 으, 이거 봐요. 이 스프레트 껌을 이용해서 부착을 할 건데요. 아까 만든 얼음들을 일단 눈썹에 먼저 올려줄게요. 부착하는 부분에 발라주세요. 이렇게.
또 닦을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너는 거침없어.
우리 빨리 끝내.
아, 아! 우리 엄마랑 완전 달라. 우리 엄마는 살살 해줬는데. 아, 으, 으. 잘 안 닦이지?
응. 와, 이거 하고.
젤리라 그래.
I like how you.